무슨 부스럭 소리가 나나 했더니 열심히시네요. 아주 열심히세요. 그 박스에도 들어가려고 그러고. 그 조그만 박스. 나보다는 몸이 박스가 좀 작은데. 아까들 여기서 주무시네요. 우리 애기들 여기서. 어우, 어떡하면 좋아. 잘 잔다. 이 미니 선반 근처에서. <laughs> 뭐야. 잠자리를 이쪽으로 옮겼어. 어머, 애기다. 아니야, 안 나와도 돼. 나오지 마. 아이고, 이뻐라. 오고고고고고. <laughs> 또 나온다, 또 나온다. 우리 애기, 우리 애기. <laughs> 응? 오고고고. 잔다. 우리 묘랑이, 어우, 이뻐. 아이고, 이뻐요.
우리 미니 안 일어나나? 아, 내 소리 들렸어. 미니! 미니야, 여기야. 미니, 일어나. <laughs> 빨리 일어나. 다 일어났단 말이야, 이봐. 다. 미랑이 아직 자네? 아, 왜 그래, 자는 애기를. 그건 아니지. 경단이. 애 싫으니 넌? 경단이군. 경단이. 미니한테 왜 그래? 자고 있는데, 우리 애기. <laughs> 아직도 너무 졸려. 아이고, 졸립다. 경단이도 좀 자. <laughs> 야, 이렇게 때려, 애기를. <laughs> 안 돼. 자고 있는데. 어떻게. 마저도 잔다. 거기서 뭐해? 경단아? 아구, 이뻐요. <laughs> 미니는 꿈나라야, 꿈나라. 아, 이뻐. 그리고 내 무릎에. 아유, 우리 애기 왔자야. 아유, 우리 들깨. 야, 너 왜 이렇게 자꾸 귀엽게 그러고 있어? 너 왜 이렇게 귀여워? 경단이. <laughs> 여기 있네. 그리고 아우, 이뻐라, 들깨. 그리고 들깨 봐. 아, 귀여워. 아구, 좋아. 아구, 좋아요. 아구, 좋아요. 참깨도 왔어요. 참깨. 우리 들깨. 아이고, 애교쟁이. <laughs> 아, 이렇게 이뻐요. 아우, 너무 이뻐요. 응? 아, 이뻐.
귀여워. 어, 귀여워요? 아, 애기. 아이고, 착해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세상에, 순하고 너무 이쁘다, 너. 아이고, 좋아요. 아이고, 좋아요. <laughs> 여보세요. 거기 이렇게 이쁜 애기가 자꾸 쳐다보면 돼, 안 돼? 경단아, 자꾸 이쁜 애기가 쳐다보면 돼, 안 돼? 어구, 이뻐. 어구, 이뻐. 어? 졸려? 갑자기 졸린가? 어떡해. 졸린 거 참고 있는 거야? 어휴, 이뻐요. 어휴, 이뻐요. 야, 너 왜 그렇게 하냐, 자꾸. <laughs> 야, 이리 와. 여기가 좀 낫다. 여긴 좀 깨 있어. 또 자는 거야? 아이고, 아니야. 어이, 자. 아이, 자자. 오, 묘랑이 귀여웠어. 히히히. 다리가 장난 아니게 가늘고 길어요. 딴 애들은 토실토실한데, 어? 이것도 어찌 이렇게 차이가 나요? 가늘고 긴 다리. 여기는 토실토실. <laughs> 어? 이게 이쁘면 되냐고? 어떻게, 우차. 이렇게 이뻐도 되냐고요? 경단이 나왔어. 경단이 너 봤어. 막 급하게 빨리빨리 나오려고. 그지? 서둘러서 나오는 모습을 봤어. 부지런해. 에이, 이뻐라. 이 애기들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자고 있어. 지금 누가 있냐면 저기 얘가 참깨, 저 안쪽에 들깨, 그리고 묘랑이하고 미니, 묘랑이, 미니가 있습니다. 아이, 그림 같아, 사진 같아, 사진. 아유, 조그만 선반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응? 우리 경단이는 빨리 후다닥 뛰어나와서 여기 이 앞에, 내 앞에 이렇게. 아우, 이뻐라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이쁘게 생긴 거야? 응? 이렇게 이뻐도 되는 거야?
왜 애들 깨라고 자꾸 그렇게 하고 있어. 자는데, 이봐. 애들 자는데. 애들 자는데 왜 자꾸 깨우는 소리를 해. 네, 엄청 피곤한 것 같습니다. 많이 피곤한 것 같아요. 애들 자게 냅둬 좀. <laughs> 경단이만 팔팔해요. 이뻐. <laughs> 쟤는 봐. 경단이. <laughs> 경단이 애교가 장난이 아니네. 애교 넘치는 애기. 애교쟁이. 와, 너 진짜 이쁘구나. 얼굴이 이쁜데 성격이 너무 이쁘구나. <laughs> 이뻐라. 어머, 보면 볼수록 너무 이쁘네. 우와. 어머머머, 어떤 이런 공주가 있어. 가만히 있어봐. 경단이 여자애 맞나? 어, 아, 아들이에요. <laughs> 남자아이. <laughs> 오오오. 아유, 이뻐라. 왜 그러냐? 어떡해, 어떻게 일어나고 있어. 일어나고 싶지만 일어나지지 않나 봐. 지금 너무 피곤한 것 같아. <laughs> 소리만 지르고 또 자. 어쩜 이렇게 이뻐. 저 안에도 있는데 지금, 아유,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다리 봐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우리 경단이가 여기 마중 나왔어. 우리 경단이가 내 앞에 있어요. <laughs> 쟤네 봐. 쟤네 눈을 뗄 수가 없다. 너무 귀여워서. 너무 귀여워서 다리 쭉 뻗었어요. 너무 이뻐가지고 자꾸 여기 오게 되네. 경단아. <laughs> 경단이. 어떡해. 이렇게 이뻐. 어떡해. 너무 이쁘다. 응? 저 일어났어.
다리를 어떻게 이렇게 꼬고 있어. <laughs> 안녕. 에이구 귀여워라.